방금 컨택 왔어.
이게 체인을 많이 쳤네.
건드려라. 아, 체인스모커네.
안녕하세요. 내 이름은 태양.
안녕하세요.
가수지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야, 똑바로 하라고.
안녕하세요.
야, 똑바로 하라고. 아, 우리 형. 아, 우리 형. 똑바로 하라고.
아하.
커피 한 잔 드세요.
과연 커피 한 잔
이거 내 건데?
놓을 수도 있어요.
이제 내 가끔씩 인성이 형 항상 그런다. 내 거인 거 알았어 몰라. 솔직하게 얘기해.
나 이거 진짜 몰랐어. 내가 그동안 태양이 건 알고도 몰랐어.
항상 계속 그랬잖아. 항상 내 커피인 줄 알면서도 내 이름이 적혀있는 거 알면서도 계속 한 입씩 먹다가 내가 형 그거 내 건데 그러면 아 미안 그랬어요. 아 미안.
솔직히 태양이 건 일부러 먹었거든, 알고도.
응.
근데 이것도
왜 태양이한테 왜 그래? 태양이한테 사과해요. 태양이한테는 왜 그래?
태양아 미안하다. 근데 이것도 알고도 먹었어요.
이사원이 자고 일어났을 때 그 모습이 되게 위압감이 있어서.
무서웠다. 위약금? 위약금?
위압감.
조금만 더 크게 말씀해 주시면 안 돼요?
근데 내가 직급이 더 높은데 이사원 정신 차려.
저 김사원입니다.
김사원.
기분이 너무 좋.
하나,
이거 다 하실 수 있어요.
이거 되게 쉬운 거.
둘 했죠. 한 다음에 자, 여기에서 이제 어깨를 돌려줍니다. 어깨 하나. 이제 벌써 머리 끝났어요. 둘,
오, 몸이 좀 풀리네.
셋, 넷 하고 반대로 앞으로 하나, 둘, 셋.
근데 왜 이렇게 이상하죠, 제가? 이런 식으로 하면 여러분 오늘 숙소 갈 때 2명 정도는 차를 못 탈 거예요. 아 진짜 진짜 아니야.
본인이 마피아라는 겁니까?
나는 시민이라니까? 시민이라니까?
나가! 나가!
나는 시민이에요. 시민이에요.
일단은 여기서 끊겠습니다. 안녕.
안녕.
구독, 팔로우 안 하면 버려. 구독, 팔로우 부탁드리겠습니다.
구독, 팔로우 부탁드립니다.
구독, 팔로우 부탁드립니다.
안 하셔도 자유긴 하지만 해주시면 더 좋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